예, 이게 바로 스피드라는 거지. 뛰어들기 하지 말라고 제발. 녹화 중이었구나. 녹화 중이었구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4시에요. 제가 오늘 실사 패치를 해서 들고 왔는데 GTA 계의 실사 패치라고도 할 수 있는 ENB 패치. ENB 패치 중에 온갖 걸 다 적용해놨지 싶은데 대신 DOF는 빼놨어요. 그거 적용하니까 멀리까지 안 보이더라고. 한마디로 진짜 시력 0.1 그 뭐지? 4시 된 것 같아. 4시. 그렇다고 내 닉네임이 4시라서 4시인 건 아니고, 오토바이. 여러분들 오토바이 운전하면 위험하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. 오토바이 왜 안 넘어져? 이봐, 고수. 오토바이 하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위험해요. 안 돼요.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 오토바이는 압수하도록 하지. <laughs> 압수, 압수. 위험하니까 압수할게 내가. 타고 다니지 마 앞으로. 타지마, 타지마, 타지마. 오토바이 압수할 거야. 타지마, 타지마, 타지마. 됐다, 됐다. 야, 이봐, 내 때리러 온다, 내 때리러 온다. 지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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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성. 미안하다고, 미안하다고. 아, 도로에 난폭 운전할 사람 내밖에 없네. 자, 그럼 이 실사 패치를 하고 도로 위를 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직선 도로가 없나? 여기 중에서 직선 도로 곧 나온다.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리세요. 내가 안전하게 택시기사처럼, 우리나라 택시기사처럼 안전하게 손님을 모셔다 드리도록 하죠. 비켜, 비켜, 벌써부터 사고 냈네. 히히히히. 핸들링이 제대로 안 돼. 하긴 내처럼 못하는 사람들이 장비 탓을 한다나지. 맞죠? 아, 운전은 진짜 못하겠다. 지났다, 지났다. 목적지 지났다. 어디 가는 거야? 아니, 여기 왜 차가 이렇게 막혀? 오토바이 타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. 오토바이 위험하다고 내가 그렇게 입이 닳도록 말했는데. 자, 이제 직선 코스니까 달려보도록 할게요. 뒤로 돌아! 자, 직선 코스. 근데 이 차 내가 핸들링을 수정해놔서 그런지 가속 능력 개쩔어 진짜. 보세요. 출발. 가속 능력 진짜 가속 붙는 거 봐. 와, 대박. 벌써 시속 140이야. 150, 160, 170, 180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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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사람 치지 마.
이런 실수를 하다니. 안돼, 안돼, 안돼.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질주다. 난 멈추지 않는다. Speed up. <laughs> 와, 대박. 시속 256km. 아! 이런 젠장할. 근데 이 차 무거운데 왜 자꾸 다 튕겨나가? <laughs> 와, 이제 날아가자. 마지막 엔딩은 역시 해피엔딩. 역시 해피엔딩으로 가져야죠. 맞죠? 해피엔딩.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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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마지막은 차 좀 clean 해야겠다. 차 좀 clean 해야겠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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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차, 차, 차. 수리, 수리. Fix. Clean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 난 아무것도 안 한 거야. 아무것도 안 보여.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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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키. 비키라고. 난 날 거라고. Fly. I can fly. 날았다. 이렇게 날기 힘들 줄은 몰랐어. 오, 내리자. 와! <laughs> 딱! ENB 패치하니까 역시 피도 너무 현실적으로 돼가지고 징그러워졌어. 아, 이거 보기가 별로 안 좋아. 그럼 여러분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안녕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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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됐다.